데이터 입력 효율성 높이기 방법 두 번째와 세 번째를 볼게요. 자, 방법 두 번째는 선택하여 입력하기라고 해서 내가 입력받을 내용들을 목록으로 그냥 제공을 하는 겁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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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들 중에서 선택해서 입력해 주세요와 관련된 내용을 설정하는 부분이고요. 방법 3번은 오류값 입력 안 받기라고 해서 제공되어 있는 목록 중에 선택을 안 했거나 또는 다른 데이터의 형태로 받기를 원하는데 그런 제한 조건에 부합하지 않았을 때 오류 메시지나 또는 설명 메시지로 제한을 둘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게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나와 있는 기능이거든요. 자, 이런 기능들을 나중에 같이 적용해 보시면은 좀 빠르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데이터 입력 효율성 높이기의 또 다른 방법인 이제 원하는 형식으로 나타내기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셀 서식의 사용자 지정이라는 기능을 쓰시게 됩니다. 자, 셀 서식의 사용자 지정이라는 말은, 자, 일단 표시 형식이라는 것부터 조금 이해하시면 좋을 텐데요. 표시 형식은 셀에 데이터를 입력을 했는데 입력된 데이터가 숫자 값만 입력했지만 눈에 보일 때는 뭐 통화 형식이 붙도록 한다든지 소수자리 세 자리까지 뭐 두 자리까지 표시를 한다든지 날짜가 입력됐으면 또 다른 날짜 형식으로 보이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표시 형식이라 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 있는 표시 형식이 아니라 또 다른 형식을 내가 등록을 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앞서 했던 그 예제 중에 내용들 중에서 12명 이렇게 카운트로 그 사람 수를 구하고 난 다음에 뒤에 명이라는 글자를 붙는, 그죠, 내용을 했었죠. 지표준의 명. 그래서 그런 것들처럼 없는 형식을 만들었을 수도 있다라는 게 원하는 형식으로 만들기, 뭐 나타내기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사용자 지정에서 우리가 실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대표적으로 이제 활용이 많이 되는 또 컴활 2급 이런 데 시험에 출제가 많이 되는 사용자 지정 형식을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천단위 구분기호, 뭐 샵 콤마 샵샵 0이라고 해가지고 천단위마다 값을 찍을 때 쉼표 표시가 붙도록 하는 거고요. 백분율 표시라는 거는 숫자 값에 이어서 퍼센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퍼센트만 붙는 것이 아니라 곱하기, 그죠? 100을 해가지고요. 퍼센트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소수 둘째 자리까지 표시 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0.00이라 나와 있기 때문에 소수자리 두 자리가 되겠고요. 나는 세 자리 하고 싶은데요 하게 되면 0.000 해서 0의 소수자리 이하의 0의 개수를 설정하게 되면 소수자리의 개수를 맞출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숫자라는 글자, 그러니까 숫자 값이 데이터가 등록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떤 특정 글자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 아래쪽에 보게 되면 글자 값이, 그 텍스트 값이 적혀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글자, 특정 단어가 뒤에 연달아서 붙도록 하는 설정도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글자, 숫자랑 문자를 구별하지 않을 때도 그냥 가능해요. 우리 지난번에 할 때는 G표준이라고 맞춰서 뒤에 쌍따옴표에 명을 붙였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숫자와 문자 값을 구별해서 내가 인식을 했다면 숫자 값이 적혀 있는 데이터라면 0으로 대체를 할 수 있고요. 문자, 즉 텍스트가 적혀 있을 때는 골뱅이라는 이 키워드로 대체를 할 수 있습니다. 인식을 시킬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 양수, 음수 0일 때는 우리가 지금 실습은 이렇게 할 수가 없지만 다음번에 또 이걸 다룰 기회가 있을 거거든요. 그때 한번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데이터 입력 효율성 높이기의 마지막 부분은 셀 이름을 등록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기 지금 Q1 셀을 클릭을 하고 있는데요. 이 Q1이라는 거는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름입니다. 자, Q1 다음에는 Q2고, 뭐 Q3이고, 뭐 R1이고 이렇게 되어 있는 순차적으로 이름이 바뀔 수 있도록 이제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순서화 시킬 수가 있는데, 절대 참조, 즉 셀 이름을 내가 새롭게 등록을 하게 되면 그 이름은 여기 모든 셀에서 중복되지 않고 내가 새롭게 등록하는 거라서 그 이름은 고유한 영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유 대명사는 딱 그거를 지정할 수 있는 어떤 명칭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셀 이름을 등록하시게 되면 범위든 셀이든 등록을 하시게 되면 절대 참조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거는 이름을 등록하거나 편집하는 기능을 활용해서 내가 이름을 잘못 등록했으면 수정을 할 수도 있고 삭제도 할 수 있고 하는 기능이 엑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기능들, 그 셀 데이터를 입력을 좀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설명드렸던 다양한 방법들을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을 통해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체의 0x 중에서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도록 목록을 만들어 주십시오. 자, 자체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에 OX로 표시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체적으로 뭐 만들 수 있다, 뭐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내가 OX를 입력을 하는데 입력을 하는 것보다는, 그죠? OX를 입력하세요를 했지만 소문자 O가 될 수도 있고 소문자 X가 될 수 있고요. 또는 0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우리 한글 이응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입력되지 않도록 정상적으로 입력을 받기 위해서 OX를 내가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자, B7에서 B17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영역에다가 우리가 OX 중에 선택할 수 있는 목록을 만들 거기 때문에 우선 여기에 리본이 지금 잘 안 나오죠? 그래서 홈이라는 리본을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메뉴를 고정을 시킬 거고 이렇게 계속 표시를 할 거고요. 우리는 지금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기능을 쓸 거기 때문에 데이터라는 리본을 가시게 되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걸 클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그냥 타이핑을 기본적인 상태에서 입력을 하게 되면 뭐 오류값이든 이상한 글자든 다 입력을 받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렇게 되어 있는 이유는 제한 대상이 모든 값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값이 다 입력이 되는 겁니다. 제한을 두지 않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우리는 여기에 OX 중에 선택하도록 할 거기 때문에 목록으로 제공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목록인데 여기 보니까 정수값도 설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소수점 자리를 설정할 수 있고 날짜도 설정할 수 있고 시간, 그죠? 텍스트 길이, 사용자 지정 뭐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신데 우리는 목록이라는 걸로 OX를 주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원본이라는 부분이 이제 활성화가 되거든요. 여기다가 O, 그죠? O, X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 OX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됩니다. 자, 확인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자, 하게 되면 자, 안 보이던 게 보일 거예요. 뭔가요? 여기 화살표가 보이죠? 눌러보게 되면 OX 중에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조금만 더 욕심을 조금 부려볼까요? OX가 나오는 건 좋은데 OX 중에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도록 제한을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 문제는 없지만 여기에 B7에서 B17까지 다시금 선택해 주시고요. 데이터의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아까 설정했던 그 목록 형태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설명 메시지는 뭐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안내 차원의 역할이고요. 입력을 안 받습니다. 그거 아니면은 입력을 안 받을 거예요 라고 강력하게 오류 메시지를 띄워놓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거 우리 지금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오류 메시지라는 탭에 와서 내용들을 조금 더 추가를 할 건데, 스타일은 뭐 중지, 뭐 경고, 정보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우리는 중지로 그냥 그대로 하고 제목과 오류 메시지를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입력 오류라고 해볼까요? 오류 메시지는 제공되는 목록 중에서 선택하세요. 선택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적었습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여기에 정상적으로 OX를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잘 모르는 사람이 여기다가 다른 글자를 이렇게 0을 적어 볼게요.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 오류 메시지가 뜨는 거죠. 입력 오류, 금방 우리가 설정했던 제목이 되겠고, 제공되는 목록 중에 선택해 주세요 라고 메시지 창 우리가 적었던 거 나오죠. 그죠? 다시 시도, 다시 여기 선택 목록 중에서 입력을 받도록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입력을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입력 제한을 걸어둘 수 있는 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되겠습니다. 자, 수량값은 항상 0 이상이 되도록 설정해 주세요. 자, 수량값 부분을 선택해 주고요. 0 이상이 될 수 있도록 하라 했으니까 마찬가지 데이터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또 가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는 설정에 갈 거고요. 제한 대상이 목록 중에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0 이상이라고 했기 때문에 정수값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숫자값 0 이상이 되면 되기 때문에 해당 범위라고 해주는 것보다는 크거나 같다 숫자값 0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상이기 때문에 0을 포함해야 되는 터라 크거나 같다 표시가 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 메시지와 오류 메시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설정해 보시면 되고요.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여기에 0 이상 값을 입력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마이너스 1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요? 하게 되면 이렇게 입력한 값이 잘못되었습니다라는 기본적인 오류 메시지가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취소를 누를게요. 자, 3번 A2에서 B4 셀 영역에 A열의 이름으로 사용하여서 B열의 셀의 이름을 정의하십시오. 자, 지금 이 말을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여기 나와 있는 배송료, 할인율, 세율 이렇게 나와 있는 값들이 보이시죠? 그 오른쪽에는 해당하는 데이터 값이 이렇게 보일 텐데요. 자, B열에 나와 있는 셀을 이름을 만드는데 A열에 나와 있는 이 글자를 이름으로 활용하라 라는 말입니다. 자, 원래라면 여기 나와 있는 오른쪽의 값을 여기 이름 상자에 클릭해서 타이핑을 하셔도 각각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은 표 형태로 한 번에 우리가 선택 영역을 가지고 이름을 한 번에 등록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자, A2에서 D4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십니다. 자, 선택을 해주시고 난 다음에 자, 여기 보게 되면 수식이라는 리본에 가주시게 되면 여기 오른쪽 중간 부분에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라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 우리가 선택을 어떻게 했냐면 이름으로 설정할 값이 들어가는 데이터 부분, 셀, 그 다음에 이름으로 쓸 데이터 값까지 같이 선택을 했고요. 선택 영역에서 만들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우리는 이름으로 제목, 그러니까 이름으로 쓸 데이터가 어디에 적혀 있습니까? 를 체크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알아서 왼쪽 열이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는 다른 거 하고 싶습니다 하게 되면 다른 상황에 맞춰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왼쪽 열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름을 등록을 하게 되면 그냥 누구야 라고 이름을 등록해 놓은 상태인 것이지 뭔가 계산이 되거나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자, 그런데 한번 볼게요. 등록되어 있는 이름은 이름 상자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거든요. 자, 이름 상자 여기 왼쪽에 보이고요. 여기 화살표를 누르게 되면 배송료, 세율, 할인율 원래 없었던 것들이 지금 새롭게 등록된 거면서 세율을 한번 눌러볼까요? 누르게 되면 세율의 오른쪽에 있는 내용이 세율이란 이름으로 이제 불리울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이름이 등록이 된 상태가 되겠고요. 할인율도, 그죠? 배송료도 이렇게 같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4번 문제. 그러면 4번 문제는 할인율이 적용된 금액을 구하는데 이름을 쓰라고 나와 있죠. 그럼 이제 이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금액을 구하는 셀 E7에다 커서를 둘 거고요. 자, 는 해서 단가 곱하기, 그죠? 괄호를 열어서 1 빼기 할인율이라는 거는 마우스 포인트로 클릭을 하셔도 되지만 우리가 할인율이라고 이름을 기억을 하고 있다면 이렇게 타이핑을 하셔도 됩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할인율을 이제 고정적으로 쓰게 되는 거고요. 적고 나서 보니까 빨간색에 매칭되는 빨간색 영역이 아, 절대 참조로 쓰이겠구나라는 생각도 드시죠? 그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곱하기 수량을 마저 마우스 포인터로 클릭해 주시게 되면 자, 지금 현재 수식은 D7, 그죠? 할인율 C7까지 이렇게 우리가 활용을 하게 되는데 자, 엔터를 치게 되면 금액이 계산이 됩니다. 자, 우리가 수식 이제 자동 채우기를 한번 끌어볼까요? 끌게 되면 계산 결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자, 마지막 금액 값, 태블릿 64기가짜리 태블릿 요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했을 때 D17과 C17, 즉 단가와 수량은 끄는 방향에 맞춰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할인율은 어때요? 계속 할인율이라는 글자가 뜨면서 계속 고정적인 위치의 값을 쓰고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름을 등록해서 활용하시게 되면 절대참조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금액을 구해봤습니다. 자, 5번 금액에 대한 부가세를 구하십시오. 자, 부가세는 10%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는 해서 앞에 나와 있는 금액 곱하기 10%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해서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부가세가 계산이 되는데요. 간혹 우리가 계산을 하다 보면은 뒤에 10%를 곱했죠. 그래서 여기에 막 퍼센트가 다 붙어요. 자, 이 형식을 내가 원하는 형식으로 조금 바꾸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는 자, 셀 서식을 하실 텐데요. 셀 서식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겠지만 컨트롤 1 누르게 되면 셀 서식 창을 띄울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에 보게 되면 회계라고 나와 있는데 회계 중에 기호는 원화로 표시를 바꿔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회계도 있지만 통화도 있거든요. 이거 두 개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눈에 보이는 부분에 뭐 띄어쓰기라든지 용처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우리가 회계든 통화든 원 표시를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런 상태에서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부가세가 계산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6번은 합계를 구하시오라고 나왔습니다. 수식을 사용하라고 했고요. 합계는 여기 수식 적혀 있는 것처럼 금액과 이제 계산된 10%가 계산된 부가세를 서로 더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수식을 쓰라 했으니까 sum 쓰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는 해서 금액 더하기 부가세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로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엔터를 치게 되면 합계값이 구해지게 되고요. 여기서 끝까지 끌어주시게 되면 금액에 부가세가 더해진 최종적인 합계값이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뭐 금액이기 때문에 우리 연습하는 김에 셀 서식에 가셔가지고요. 여기에 회계의 기호를 원화로 조금 바꿔줄까요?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맨 앞에 원화가 표시되면서 오른쪽 정렬도에 있는 숫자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가 조금 편한 부분 또 활용도에 따라서 통화든 회계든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쓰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무에 통하는 비즈니스 엑셀 두 번째 시간인 데이터 입력 효율성 높이기라는 내용을 한번 마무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양한 방법과 내가 선택한 방법이라고 적혀 있고요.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엑셀을 아주 잘한다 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기능들을 잘 알고 있다라고 이야기는 드릴 수 없지만 가장 간단한 기능을 조합해서 똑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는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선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어려운 기능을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공부를 할 것이냐, 아니면 간단간단하게 많이 활용되는 기능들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활용을 할 것이냐, 이거는 여러분들의 몫이긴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실무에 활용하실 때는 아주 대단한 기능을 쓰거나 아주 멋진 기능만 쓰시지는 않거든요. 쓸 상황도 아니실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은 쉬운 기능, 정확하게 쓸 수 있는 거, 그죠? 그런 것들을 잘 선별해서 계속 트레이닝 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실무 함수 첫 번째 시간인 통계 함수 익히기라는 부분으로 만나볼 거거든요. 자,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십시오.